허언인 것이냐?
제가 만나러 온 것은 제가 아는 내금위장이지 전하는 아니십니다.
허면 난 아직도 그대에게 왕일 뿐인가?
예, 왕이실 뿐입니다.
어째서 내가 아무리 왕이지만 그토록 많고 많은 우연이 겹쳤으면 이제 좀 운명으로 받아들여도 될 것을 어째서 아직도 아니란 것이야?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 미천한 주제를요.
미천한 신분 따위가 무슨 소용인데! 어떻게 하면 널 부를 수 있을까? 그 핑계거리만 생각하고 이런 우스운 감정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넌 그런 태연한 얼굴을 하고서 미천한 주제를 안다는 소리나 하는구나.
그 미천한 주제가 전하께 한 걸음도 못 가게 하는 굴레고 족쇄니까요. 그 족쇄 때문에 연모하는 분에게 절대로 버려주고 싶지 않습니다.
누가 널 버린다는 것이야! 누구 맘대로 그딴 생각을 하냔 말이다.
내금위장님이신 줄만 알고 이름 한 자락 찾아 대궐로 왔는데 그분은 지존이신 전하라 합니다. 한낱 미천한 궁인 따위가 감히 지존이신 전하께 가려면 수백 명의 궁인과 내관들과 첩첩 쌓인 운검들을 다 넘어도 감히 닿을 수 없는 것이 전하가 계신 곳입니다. 먼 길을 돌아서 왔는데 여태 온 것을 다 합해도 지금 전하께 가는 길이 더 멀다는 것을요. 하늘과 땅보다 더 멀고 높은 곳이 전하가 계신 곳입니다. 절대로 좁힐 수도 닿을 수도 없는 하늘이 전하십니다. 아시겠습니까?
아직도 내가 너에게 사내가 아니라 좁힐 수도 닿을 수도 없는 하늘이라면 똑똑히 봐라.
꿈에서라도 그대 보고 싶어 불러봅니다. 그대는 어디 있나요?
똑똑히 봐라.
나를 알고 있나요?
그 하늘이
온종일 부르고 불러봐도 들리지 않나요?
무너져 줄 테니.
이 아픈 사랑이 바람결에 보내요 내 맘.
그대 곁에 있다고 기다릴 거라고 그대만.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일. 그래요, 사랑도 그렇죠. 몇 번을 넘어져.